옳지 잘한다. 여기도 할 거야. 옳지 잘한다. 이거. 이거. 오잉.
안녕하세요. 민호두입니다. 저는 육아하면서 수유 어플 대신 항상 수기로 하루 수유, 수면을 기록했었는데요. 이번에 정말 유용한 수유 어플을 알게 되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알잠이라고 아기의 수면, 수유, 주수, 월령에 맞는 발달 이벤트들까지 알잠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항상 수기로 수유, 수면을 기록만 했었는데 알잠 어플에서 구체적인 해결책을 내줘서 정말 좋아요. 미리 알려주는 육아 지침서 덕분에 육아에 실질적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무거운 육아 대백과 책을 일일이 찾아보지 않고 앱으로 바로바로 알 수 있어서 정말 간편합니다. 이 주수쯤, 이 월령쯤 우리 아이에게 어떤 발달이 이루어져야 하고 또 갑자기 밥 거부, 잠 거부, 이유를 알 수 없는 칭얼거림 때문에 지치기도 하는데 시기별로 궁금한 점들을 다 글로 써주고 참고할 수 있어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알잠 특급 솔루션은 우리 아기를 위해 무엇을 언제 어떻게 해야 한다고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알려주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또 월령별, 상황별 추천 시간표도 제공해주는데 오늘로 420일, 13개월 24일차 민호두 하루 일과랑 정말 비슷해서 혼자 뿌듯해했습니다.
맘마. 맘마. 간지, 간지, 간지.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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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국내 유일 소아청소년과 비대면 진료도 가능한 알잠 어플.
잘한다. 사랑해요. 예쁜지.
전문의에게 직접 묻고 답변받는 육아 진료, 오직 알잠에서만 가능하답니다.
미미 예쁜지. 아이고, 잘한다.
공동양육자 등록이 가능해서 엄마, 아빠 함께 확인하고 공유도 가능하답니다.
아이고, 뜨거워하지. 뜨거워.
육아가 처음인 엄마, 출산을 준비하는 예비 엄마들에게 체계적인 육아 어플 알잠을 추천하고 싶어요.
<laughs> 장난치지 마. 군지군지 도리도리 도리도리 박수 박수. 아이고 맛있어.
12개월 구독 시 10만원 상당 제품 중 한 가지를 고를 수 있어요. 옆으로 자는 거 좋아하는 민호두는 옆으로 재우는 알잠 달고미로 선택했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